안녕하세요, 김탁주라고 해요. 오늘은 제가 타마고몬스터즈 한번 해볼게요. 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네, 이 탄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제가요, 일 탄은, 아, 맞다. 아, 끝에 일이라고 안 썼네요. 아, 이거 이라고 쓸 테니까 이가 이 탄이고 안 쓴 게 일 탄이라고 해주세요. 네, 어쨌든 백 렙 올리겠습니다. 예, 그냥 제가 또 말했듯이 터치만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처음에 다 설명해 드릴 것입니다. 처음에 좋은 것이 나올 거예요. 네, 각성은 몬스터가 각성을 할 수도 있는데요. 각성을 하면 위와 아래가 영어, 영어 같은 글자가 나오면서 몬스터 각성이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삼천 번을 전 두드려야 되지만 여러분들은 숫자를 못하겠시네요. 어, 고수인 분들은 지금 화상까지 갔겠죠? 저는 지금 고수가 아니라서요. 죄송합니다. 고수이면 지금 저는 화상까지 갔고 불 발 겁니다. 저 이거 일 년 동안 할 거예요. 뻥이에요. 오 학년 동안은 할 것 같아요. 아, 각성을 해야 님, 아니, 어, 지금 관객들한테 보여드리는데 각성을 안 해네요. 양해 부탁드리고요. 빨리 백 렙 올려서 어, 큐브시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번 간대 산에.
음.
근데 이번에 도장이 뭐 화산을 면장에서 간대.
아, 이거 좀 시끄러워서 양해 부탁드리고, 엄마와 누나가 이야기를 했는데 재밌나 봐요. 오, 이게 각성입니다.
어, 이제야 보여주시네. 보여주네요. 각성 왜 이렇게 안 했어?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봐봐요. 어, 각성을 하면 더 많이 뚫어야 돼요. 그런데 레어예요, 레어. 레어가 무슨 뜻이냐면요. 어, R 아니면 L이라는 뜻이죠. 어, 그냥 레어는 좋은 거. 좋은 거라고 하시면 됩니다. 네, 벌써 일 렙 올렸고요. 열 개면 거의 반 정도 가겠네요. 아닌가? 아, 모르겠어요. 모르는데 아는 척. 아는 척이라고 말해서 죄송합니다. 양해 부탁드려요. 제발, 제발 구독 말고, 아니, 악플 말고 구독 제발요. 소원입니다. 일단은 계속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오! 나왔고요. 얘는 나왔습니다. 근데 좋아요. 어, 좋으면 비싼 겁니다. 좋으면 비싸요. 근데 얘가 천칠백 원에서 어, 그 정도, 중간 정도. 아니, 거의, 아, 모르겠네요. 또 죄송합니다.
그만 먹어. 밤에는 안 좋아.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가 먹어 그러면.
죄송해요. 아, 너무 시끄럽네요.
안 먹지 마 그러면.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너무 죄송하네요. 아, 이거 못 올릴 작정인데요. 그래서 올릴 겁니다.
일어나자마자 엄마한테 사과했잖아.
틈 사이로 들리는 것 같으니까 아예 문을 싹 다 닫아버립니다. 아까 광고 출연이라고 나오면 나옵니다. 안 나올 때도 있어요. 안 나오면 와, 신봤다 하는 거예요. 예, 조용한 것 같으니까 오늘 종료를 할 거예요. 네, 백 렙이 되네요. 네, 십 분 올릴 겁니다. 요즘은 십 분 이상에 올릴 거예요. 네, 거의 백 렙 됩니다. 백 렙 되면 큐브시티가 열리니까 큐브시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각성입니다. 또 각성입니다. 네, 백렙 됐고요. 그러면요, 레어가 나왔죠. 어, 백렙 됐습니다. 아, 제가요, 마크랑 이거랑 올리는 게 아니고, 어, 음, 어, 여러분들이 댓글로, 댓글로, 어, 뭘 할지만 말을, 어, 댓글로 다 남겨만 주시면 제가, 어, 깔아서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제일 많이 댓글을 달아주는 사람에게 선물도 한 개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가서 팔 수도 있는데 저는 안 팔 거예요. 귀찮으니까. 네, 이제 큐브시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분이 나왔고요. 얘는 좀 네, 네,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너무 긴데요. 어이구, 이게 몬스터 출연이네요. 정말 <gasps> 이천 번 너무 어려워요. 일단은 한 개를 깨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보여드려야죠, 당연히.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 투, 쓰리, let's go! 네! 뭐죠? 황소 같은 모양이 나왔습니다. 오, 멋있어요. 하겠습니다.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개만 깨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열 시다.
열 시 일 분. 네, 저도 지금, 지금이 열 시 일 분인데요.
어, 네, 저도 알고 큰일 났네.
저는 레벨 백일 레벨입니다. 와, 진짜 멋있네요, 다들. 이래서 제가 좋아하는 겁니다. 네? 와, 짱입니다. 짱이지 않습니까? 진짜? 안 짱이에요? 너무 짱인데요. 말이 안 돼요, 저는. 네, 십 분 넘었습니다. 네, 십오 분만 해볼게요. 네, 뭐, 뭐가 걸릴까요? 아, 근데 이게, 어, 거의, 어, 마구잡이로 올리는 거 똑같은 게 한 개 걸릴 수도 있어요. 그냥 똑같은 거 걸려도 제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몬스터를 해서 얘를 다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우고 싶어요.
석주 얼른 자그라.
어. 엄마, 내가 하고 있어. 네, 팔 개 하시면, 네, 한 개, 삼, 코야 한 개, 삼백 골드.
아, 엄마 이거 자야겠다.
이거 제가, 이거, 어?
김석주, 자라.
아, 이거만 하고. 제가 이것만 하고 끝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 꺼져버렸지? 코카로. 이거를 제가 오늘 뽑은 걸 다 업그레이드 시키고, 오케이. 음, 마치도록. 아, 게임만 올리면 뭔가 재미가 없으니까 다른 것도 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제가요, 어, 사과가 부족하면 천 원으로 백 개를 살 수 있어요. 어, 얘 이름은 양쿤이네요.
계속 얘를 업그레이드 시켜. 네, 됐습니다. 진화를 누르시면 오, 멋있습니다. 또 이걸 누르시면 오, 이게 제일 멋있네요. 네. 네, 여기까지 김석주였습니다.